오늘은 수육데이. 수육용 고기를 구매해서 냉동실에 두었다가 해동을 시켜준다. 재료를 준비해준다. 양파 두 개, 파 그리고 쌀뜰물을 준비한다. 첫 번째는 팬을 가열해준다. 거기에 해동을 한 고기를 겉면만 구워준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육즙을 가두기 위해서이다. 껍질 부분부터 구워주고 나오는 기름으로 다른 면을 구워준다. 위, 아래, 옆, 앞, 뒤 다 구워준다. 이렇게 안 해도 되지만 음식은 정성이다. 손이 많이 가지만 맛을 위해서 해준다. 겉면이 아주 바삭하게 잘 익었다. 이대로 잘라서 구워 먹고 싶다. 군침이 돌지만 참으면서 요리에 집중한다. 어느 정도 구웠으면 고기만 꺼내서 쌀뜰물을 부어준다. 설탕, 된장, 통후추, 소금, 맛술을 준비해준다. 그리고 파, 양파 한 개를 넣고 된장 한 스푼, 맛술 세 스푼, 소금 일 작은 스푼, 통후추 일 작은 스푼, 설탕도 한 스푼을 넣어준다. 올리고당을 넣어줘도 된다. 그리고 잘 섞이도록 저어준다. 팬이 긁히지 않도록 조심하거나 나무 주걱을 사용해준다. 그리고 간장 두 스푼을 넣어준다. 나는 간장 대신 일본 간장 혼쯔유를 넣어주었다. 이제 준비는 대충 다 끝났다. 끓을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. 아차차, 인스턴트 커피를 넣어줘야 한다. 쌍화탕을 넣는 분들도 많지만 나는 커피가 더 좋았다. 이렇게 하면 잡내를 잡고 맛있는 수육을 만들 수 있다. 그리고 수육은 끓을 때 넣어줘야 한다. 여기서 수육이 크면 한번 잘라서 넣어줘도 된다. 이렇게 이십 분 정도 끓여준다. 인내의 시간이다. 배고프다. 그리고 잘 썰기 위해 칼을 갈아준다. 고기가 너무 커서 반을 잘라서 다시 넣어주기로 했다.
불안해 보이지만 전혀 불안하지 않다. 나는 숙련자다. 겉은 잘 익었고 속은 아직 덜 익었다. 아, 고기는 너무 좋다. 지금이라도 그냥 구워 먹고 싶다. 하지만 참고 다시 끓여준다. 야들야들하니 성공적일 것 같다. 아주 잘 졸였다. 야들야들하니 다 된 것 같다. 완성된 수육을 이제 잘 잘라준다. 이때가 가장 즐겁다. 맛도 궁금해지고 잘 익었을까 기대가 되는 순간이다. 고기 두 덩이는 양이 많다. 그래도 한 번 할 때 많이 하는 게 좋다. 한 번 구워주니 보기도 좋고 먹기도 좋아 보인다. 자, 이제 한번 썰어봐야겠다. 과연 아주 부드럽고 잘 된 것 같다. 수육은 보다 얇게 썰어야 씹기도 좋다. 보기 좋게 일정한 크기로 썰어준다. 자르다 뼈 부분이 있으면 잘라낸다. 보통은 먹는데 저 뼈는 너무 커서 잘라내준다. 다 자른 수육이다. 구워진 곳과 삶아진 곳의 구분이 아주 좋다. 시장에서 사온 깻잎, 고추, 그리고 양파, 정성이 들어간 맛난 수육, 청양고추, 그리고 게, 고기의 필수품 쌈무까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제로 코크까지. 수육을 다 먹고 팬을 코팅해준다. 수육하느라 고생했어. 기름을 넣고 센 불에 코팅을 한다. 그리고 씻지 말고 키친타올로 닦아주기만 한다. 손이 팬에 닿지 않게 조심해준다. 이렇게 하면 팬을 좀 더 오래 사용이 가능하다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음식에도 정성이 있듯 나의 하루에도 정성을. 끝!